아.
그중 한 업체를 찾아가 봤는데요. 그런데 낯선 기계 앞을 서성이는 사람들. 이쯤 하면 기계의 정체가 궁금해지죠.
뭐죠? 예.
프로펠러처럼 생긴 부분을 누르자 세차게 뿜어져 나오는 물.
네?
이내 텀블러를 거꾸로 갖다 대는데요. 묘한 행동을 하는 이유.
아.
이거는 수돗물로만 단 십 초 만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 세척해주는 바로 텀블러 세척기가 되겠습니다.
우와. 우와, 좋다.
와, 너무 좋은데요?
지금까지 이런 발명품은 없었다.
어우.
음료 잔여물이 가득 묻은 텀블러를 세척기에 가져다 대고 단 십 초만 기다리면 끝. 다면체 노즐을 써 물을 분사해 빠르게 사각지대 없이 세척한답니다.
이야.
어, 새 것 같아요.
어떻게 수돗물로만 십 초 만에 구십구 퍼센트 살균이 가능한 걸까?
예.
더 자세히 알아봐야겠습니다.
어떻게 살균을 하죠?
이것은 바로 이 안에 있는 전기 분해 장치입니다. 잠자고 있는 염소를 깨워주는 거죠.
전기분해.
활성화할 수 있도록.
아하, 염소.
아, 전기 자극으로 그게 가능한 거예요?
예, 예.
잠자는 염소를 깨워준다고요? 박테리아와 미생물을 살균 소독하기 위해 염소를 첨가하는 수돗물. 수돗물에 있는 염소 중 많은 부분은 다른 성분과 결합하면서 살균력을 잃게 되는데요.
네.
세척기는 전기분해를 통해 다시 염소가 높은 살균 성질을 갖게 해준답니다. 먹는 물 기준에도 딱이죠.
이야.
예, 해외 여행 중에
어, 먹어도
과학적이네요.
그 커피 자판기 옆에 싱크대가 있더라고요.
되는군요.
아, 거기서 직접 세척하는 아, 외국인을 보면서, 아, 저게 좀 편리했으면은 우리나라에서도 텀블러를 많이 갖고 다니겠구나라는 데부터 시작을 했고요.
네. 맞죠? 예.
수자원공사에서의 업무 경험을 바탕으로 사내 벤처 창업 자금 등을 지원받아 창업에 도전.